안녕하세요. 실시간의 캠백카입니다. 유림아 안녕. 현지 안녕. 아, 나 친구랑 놀러 가야 돼서 실시간 끌게요. 안녕.
어, 나 휴대폰에 놔두고 갔네? 아, 유튜브 구독자가 10,000명? 헐, 실시간 켜야지. 뚜루루루루, 뚜루루루루. 안녕하세요. 실시간 느낌 백과 아빠, 아니, 백과입니다. 어? 어, 다 놀았어. 아, 그게 나 감기 걸렸거든. 아, 나 여기서 홍보해야겠다. 히히히히. 딸이 10,000명이라서 좋네. 근데 빠빠빠빠비라는 채널 구독 좀 해줘. 응, 고맙. 오케이, 나이스.
삑삑삑삑 삐리릭. 아빠, 나 다녀왔어요. 헤헤, 유튜브 봐야지. 어? 뭐야, 오류? 뭐야, 아빠 폰 좀 빌려줘.
아, 안 돼. 박.
헐, 아빠가 내 채널 해킹범? 빨리 로그아웃, 로그아웃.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. 엄마! 아빠가 내 채널 해킹했어. 뭐? 당장 로그아웃하고 아빠 좀 불러. 아빠, 빨리 일어나서 엄마한테 가봐.
응.
이놈의 아빠야!